운이 좋다 해서 금전 거래 있잖아요.
네네.
뭐 빌려주고 뭐 이렇게 주식 투자 이런 건 안 맞아요.
네네.
신령님들이 좀 그렇다 그러시니까 땅 쪽으로 많이 하라고 얘기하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처음으로 유튜브를 시작하시게 되셨잖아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선생님에 대해서 좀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아, 그래요?
선생님 지금 위치가 어디에 있고 지금 주력이 혹시 어떤 건지 한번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여기는 전라남도 광양이에요.
네네.
저는 하늘설여 명을 받은 신의 제자 몸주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첫 번째 주제로 곧 있으면 또 2025년이 다가오잖아요.
그러네.
그래서 미리 보는 신년 운세로 들어가려고 해요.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그동안 어떠한 삶을 살아오셨고 그리고 어떠한 것 때문에 눈물을 흘리셨는지 쥐띠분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쥐띠분들은 이제 개개인 연도나 태어난 연도나 또 월에 태어난 달이나 또 어떤 일에 생일 또 시가 달라서 다 기운도 다르겠지만 종합적으로 보면은 쥐띠분들은 좀 영리하세요.
네.
머리가.
네네.
이분들은 영리해서 한 가지 집중을 하면은 이분들은 이렇게 또 근로도 갈 수 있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런데 예, 그렇지 않은 사주를 갖고 나신 분들은 활동이 좀 많으세요. 그래서 집에 그냥 생활하는 분보다 여자들도 하는 분보다는 바깥의 일을 많이 좀 보는 그런 경우가 있고, 또 쥐띠분들이 역마살이 좀 많으세요.
네네. 아, 역마살이요?
네, 이분들은 그렇게 바빠요. 그리고 바쁘시고 이분들 또 마음이 여리면이 있다 보니까 또 인간으로 인하여 또 상처도 받고 또 금전으로 그로 인해서 또 같이 따라가잖아요.
네. 네네.
또 그런 또, 네, 또 그런 마음이 여리다 보니까 금전으로 또 손해도 볼 수 있고 그러는데, 이분들은 초년에는 좀 고생이 있었다 해도 노력의 여하에 따라서 이분들은 말년에는 좋을 수가 있거든요.
아, 그쵸. 네.
근데 중년에 들어가서 또 꺾여요.
네. 아, 네.
쥐띠분들은. 중년에 들어가서 또 인간관계라든지 또 부모자에 또 이별이 들어온다든지, 예, 또 이분들이 좀 그런 애로가 좀 길다가 중년 넘고 말년 되면은 서서히 좋을 수 있는 분들이 아주 많아요.
네. 네네.
이분들이.
네네.
그러나 이제 초중년에 어떻게 이분들이 노력했냐에 따라서 그 자기들이 옳은 분야를 잘 선택했다면은 아주 탄탄대로 갈 수가 있어요.
네.
말년에는. 네.
쥐띠분들이 그래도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좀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으시네요.
네네, 좀 여림에는 한 6명 정도는 많이 좀 외롭고 울었고 또 인간 세계 풍파가 많았고 또 노력에 따라서 실패가 좀 많았다고 좀 나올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이 쥐띠분들이 웃을 수 있게 2025년도에 혹시 좋은 운기가 들어오는 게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분들이 내년에 운세를 보면은 운이 괜찮아요.
네네. 운이 괜찮나요?
내 신령님들이 괜찮다 그래요. 금전적으로 조금 막혔던 일들도 많았거든요.
네네.
그래도 이분들이 갑진년에 운이 좀 열려 있어요.
네네.
다행히. 그래서 같이 곁들여 가자시면 내년에 이제 이분들에도 운세가 그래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거라 할아버지가 그러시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금전으로 좀 맥혔다든지 어디 받을 데 있다든지 어디 좀 투자를 해놨다든지 그랬다면은 이분 내년에는 좀 대성할 운이 있어요.
네네.
좀 좋아요.
그럼 투자나 이런 것도 해봐도 괜찮겠네요, 쥐띠분들이.
그래도 조금 큰 투자는 하면 안 되고 조금 조심스럽게 땅 같은 거나 아니면 좀 작은 건물 정도는 괜찮은데 막 투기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주식. 네네.
주식 같은 거 좀 조심해야 돼요. 그래도 이분들은 그런 거는 좀 조심한 게 좋아요.
아, 주식 같은 거는.
될 수 있으면 자기 거 저장해 놓은 거 가지고 지혜롭게 이렇게 하는 게 좋지, 막 다 올인하면은 이분들은
아, 네네. 큰일 나요.
힘들 수 있어요. 아무리 운이 좋아도 지혜롭게 하라 그러십니다.
네네.
신령님께서.
아. 그러면은 투자 같은 것도 좀 이제 돌다리도 좀 두드려 보듯이.
지혜롭게. 네네네.
네네.
지혜롭게. 그분들이 투자를 해서 자기들하고 맞는 대로 해야 덕을 보지, 막무가내 운이 좋다고 아무데나 하면 안 되고, 이제 좀 나이가 중년 넘은 분들, 그런 분들은 조금 땅 쪽으로 해도 안 좋을까 할아버지는 그러시는데, 땅 쪽으로.
네네. 네. 아, 땅 쪽으로. 그러면 부동산이나 이런 쪽으로 좀 투자를 해봐야겠네요, 쥐띠분들은.
나이 드신 분들 60대 갱자생 이후 이런 분들은
60대 분들. 네네.
땅을 좀 사도 좋겠다 신령님은 그러세요.
아, 땅을 사도.
땅, 땅, 땅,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쥐띠분들이 혹시 2025년도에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운이 좋다 해서 금전 거래 있잖아요.
네네.
뭐 빌려주고 뭐 이렇게 주식 투자 이런 건 안 맞아요.
네네.
신령님들이 좀 그렇다 그러시니까 땅 쪽으로 많이 할아버지는 얘기 안 해.
땅 쪽으로.
땅 쪽으로 사면 좋고, 조심하라는 것은 아까 말했던 주식이나 인간관계 거래 있잖아요.
네네. 돈거래.
조심하면 좋겠다 그러세요.
돈거래나 이제 투기성 투자는 좀 조심해야겠네요, 그러면.
네. 그 다음에 새 건물 짓고 하는 거는 조금 조심.
운이 좋아도.
아, 세금.
좀 새 건물 뭐 새로 집 짓는 거 이런 걸 좀 조심해라. 내년에는 별로 동티가 크게 좀 날 수 있어.
네네.
운이 들어오면서 좀 파장이 좀 있다 그러니까 오히려 전문가한테 잘 물어보고 어느 달에 하면 좋겠다, 뭐 어떻게 하면 좋겠다 이런 것을 잘 의논하면은 운 안 해도 괜찮은데 그냥 자기 생각이 운이 좋으니까 그 사람들은 알잖아요.
아, 네네. 네. 네.
자기 삶에 있어서 뭔가 돌아가는 그것을 알잖아요.
네네. 그쵸. 알죠.
막 그냥 막 질러대면 조금 위험한 일이 올 수 있어요. 동티가 나요.
아, 동티가 날 수 있고.
운이 들어오면서 그런 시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알고 가시라 그러십니다.
네네. 또 쥐띠분들이 이번 연도가 날 삼재잖아요. 그래서 삼재가 끝난다고 해도 그 영향이 좀 남아있을 수가 있을 텐데.
그렇죠. 그들이 이제 생일, 자기 생일을 짚어가지고 내년에 이제 3월에 생일이 이제 만으로 가시면 3월이 넘어야 되고 9월이 생일이 들면은 내년 9월 생일을 넘어야 되고 올해 끝났다 해서 끝난 게 아니고 내년 생일로 짚어서 삼재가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다 할아버지는 그러세요.
네네. 아, 네네. 아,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제가 이렇게 또 띠로만 진행을 했잖아요.
예.
그래서 사람들한테 분명 틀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잘 안 맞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저희가 이렇게 사람 한 분 한 분 이렇게 모셔다 놓고 점을 보는 게 아니라 포괄적으로 좀 보는 거다 보니까 궁금하신 분들이나 좀 잘 안 맞으시는 분들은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네. 그분들은 이제 안 맞다 하는 분들은 여기에 좀 해당을 벗어났다면 아무래도 조금 말하는 거에서 재물이나 아니면 삶의 어떤 그런 자기가 걸어왔던 거 좀 다르다 보니까 안 맞겠죠.
네네. 네. 네네. 그쵸. 특이한 사주들을 가지신 분들도 있으니까요.
그럼요. 그럼요. 그 사람 시에서도 태어난 시가 있잖아요.
네네, 있죠.
똑같이 뭐 같은 일일 날 태어났다 해서 같은 게 아니고 그 사람 시, 그 사람은 뭐 오후에 태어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오전 뭐 여러 가지일 텐데 그 시에 따라서도 운이 좀 바뀔 수가 있어요.
네네. 그쵸.
몇 초 상관으로. 그런 거 잘 이제 짐작을 하셔야지.
아,
지혜롭게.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좀 점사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멀리 계신 분들은 전화 점사로, 그리고 가까이 계신 분들은 직접 찾아오셔서 대면 점사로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인연이란 게 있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인연이란 게 있으니까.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관세음보살.